유월 십삼일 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신공동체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청년누리 박노을 자매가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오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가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양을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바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름박질하는 자로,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 말미암음이니라.
성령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의 동족이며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이야기하며 이스라엘이 누리고 있는 영적 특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누리고 있는 영적 특권의 첫 번째는 양자됨이었습니다. 원어대로 풀이하면 아들 삼기라는 뜻인데 어떤 아이를 자신의 아이로 입양하는 것을 나타내는 전문적 법률 용어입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서는 양자됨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내 아들, 내 장자라고 부르셨고 구약 성경 전반에 걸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양자됨, 자녀라는 표현은 내 백성과 더불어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매우 특별한 관계에 있었음을 알게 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 혹은 왕으로 모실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이스라엘은 그 어느 민족도 누리지 못했던 특권을 누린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두 번째 특권은 영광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까이에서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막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매일매일 목격하며 살았습니다. 성전을 통해 또 자신들의 삶과 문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며 살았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놀라운 특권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이 누리고 있는 특권은 언약들입니다. 유언이라는 의미로도 쓰이기도 하는데요. 한번 발효되면 어느 누구에 의해서도 취소될 수 없는 결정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자기 백성의 구원 및 행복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언약인 노아와의 언약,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시내산에서 맺어진 언약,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언약 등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언약의 공통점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오셔서 맺으셨다는 것이며 하나님의 일방적인 행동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인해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셔서 맺어주신 언약을 가지고 있는 특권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네 번째 가질 수 있는 특권은 율법을 세우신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율법을 수여받아 소유했습니다. 율법을 소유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은 그들이 무엇을 힘써 행해야 하고 무엇을 삼가 멀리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었습니다. 이렇듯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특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특권은 예배와 약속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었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특별한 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올바르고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모든 절차와 조직을 갖추었으며 이것이 이스라엘에게 수여된 특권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한 구원과 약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유일하게 메시아에 대한 관한 약속을 주셨고 구약의 여러 곳을 통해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특권은 말씀으로 주어졌던 그리스도가, 그동안 예언되었던 그리스도가 육신의 혈통으로는 이스라엘의 혈통으로 오셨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리스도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태어나셨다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가장 결정적인 특권이었습니다. 또한 그분은 이스라엘의 혈통이실 뿐만 아니라 만물 위에 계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영원토록 찬양을 받으실 자격이 있으신 분이시며 만물을 다스리시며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이렇게 놀라운 특권들은 이 세상의 어떤 민족도 누려보지 못한 선택받았던 이스라엘에게만 주어진 놀라운 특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이 특권이 특권인 줄 알아야 했고 이 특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는 자들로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는 자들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야 했으며 더 나아가 이방 나라에 대해서도 제사장적인 사명을 성실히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특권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특권으로 인해 교만해졌으며 신앙도 형식화되어 갔습니다. 결정적으로 가장 큰 특권인 그리스도께서 그들 가운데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주어진 특권만큼 그들에게 주어진 몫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특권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했기에 그들에게는 심판이 임했습니다. 우리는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을 가진 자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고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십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들보다도 더 큰 영적 특권을 가진 자들입니다. 직접 계시된 예수님을 통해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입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특권을 가진 것을 알고 이 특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몸을 직접 내어주시며 죄인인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그 사랑을 확증해 주신 그 사랑과 은혜에, 그 특권에 합당한 삶, 우리에게 주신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또 우리에게 주어진 그 특권에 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고민하고 적용하고 실천하는 우신공동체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은혜요 사랑이며 특권입니다. 그런데 이 특권을 특권으로 여기지 않고 이 특권에 합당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나에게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합당한 삶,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 특권에 합당한 삶, 우리의 삶의 자리마다 이루어 나가며 살아가는 우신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을지 고민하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